안녕하십니까, 삼목항입니다. 2023년 4월 21일부터 23일까지 열리기로 했던 낙지 주꾸미 직거래 장터가 평년에 비해 어획량이 많이 적어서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알 주꾸미와 또 문어만 했던 낙지들이 다른 해에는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올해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양이 너무 적어서 여러분을 초대하기에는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눈물을 머금고 이번 직거래 장터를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가을이나 또 다른 때에 많은 어획량이 있을 때 그때 다시 직거래 장터를 열 계획이거든요. 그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지금 삼목항이 새롭게 지금 단장을 하였는데요. 여러분께서 찾아오셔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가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